네, 안녕하세요. 짜쿠 에볼루션입니다. 네, 카메라 네, 위치를 조금 바꿔봤는데, 네, 어때요? 조금 넓어 보이지 않나요? 네, 이렇게 하면 스프레드 하면 뭐 다 보이죠? 아닌가? 네, 모르겠네. 네, 죄송합니다. 어, 이번에는 어, 제가 이제부터 올릴 거를 약간 약간 설명하려고 하는데, 네, 네, 어, 엄청나게 꾸겨졌습니다. 네, 네, 얘부터 제가 올릴 거를 설명할, 설명하려고 하는데, 네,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때까지 쭉 마술을 올렸잖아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마술만 올렸잖아요. 하지만 저도 이제 짜쿠님처럼 약간 뭐 리락쿠마 눈수술 막 이런 것처럼 어 약간 쓸데없는 거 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그런 걸 좀 올릴 겁니다. 아시겠죠? 네. 이번에는 네 이번에도 이번에는 그 그때 제가 말했던 공중부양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네, 일단 동전이 있죠. 일단 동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음, 어, 동전이 있는데 어, 동전, 어, 네, 잠시만요. 동전 가지고 뭐, 어, 어, 네, 일단 카드 한 장 있죠. 삼 하트입니다. 네, 얘가 지금 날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기 위해 보여드리겠습니다. 핫, 확실히 날고 있습니다. 핫, 삼각 큐브, 마법의 삼각 큐브 때와는 달리 어, 그거보다는 어, 완성작이라 해야 되나? 네, 그 정도? 네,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종이 조각, 종이 조각 있죠? 이렇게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헛 이렇게. 네. 이상으로 짜쿠 에볼루션의 공중부양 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